프로 미식축구 선수였던 데커. 키 198cm에 체중이 130kg이 넘었던 그는 장래가 촉망되던 미식축구 선수였지만 경기 도중 머리에 심각한 부상을 입고 선수 생활을 접어야 했다. 하지만 사고가 그에게 남긴 것도 있었는데 바로 완벽한 기억력이었다. 데커는 사고 후 머릿속에 저장 용량이 무한대인 카메라가 있는 듯 모든 것을 기억하는 과잉 기억 증후군에 걸렸다. 변화한 뇌를 가지고 고향 오하이오에서 경찰에 입문해 강력계 형사가 된 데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아내와 그의 딸이 잔인하게 살해당했던 것. 끔찍한 사건 이후 데커는 미국 전역의 살인자들을 자신의 손으로 잡는 걸 사명으로 삼게 되었다. 한때 탄광과 제지 산업으로 번영을 누렸으나 지금은 쇠락하여 폭력과 마약만이 들끓는 소도시 베런빌. 살인자들을 잡느라 미친 듯 자신을 혹사시키던 데커는 상관으로부터 휴가 비슷한 거라도 낼 것을 제안받고 이곳 베런빌에 도착한다. 때마침 언니 집을 방문할 계획이었던 FBI 동료 제미슨이 자신과의 동행을 허락했기 때문이다. 아저씨는 정말 모든 것을 기억해요? 이 숫자들도 몽땅 다 외우실 수 있어요? 발코니에서 맥주를 마시며 생각에 잠겨있던 데커는 제미슨의 조카가 하는 말에 고개를 돌린다. 바로 그때 이상한 광경이 눈에 들어온다. 뒤쪽에 있던 집에서 전등이 계속 깜빡거리고 있었던 것. 이어서 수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뭔가 단단한 물건이 쿵 하고 부딪히는 소리, 무언가를 긁는 소리, 그리고 차에 시동을 거는 소리. 곧이어 뒷집 창문에서 갑작스런 번쩍임이 포착되자 데커는 뭔가 위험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직감한다. 뒷집을 향해 달려간 데커는 날름대는 불길과 피어오르는 연기를 목격한다. 집안에 노출된 전선들이 액체로 젖어 있었다. 하지만 그건 물이 아니었다. 피였다. 이윽고 그는 거실에서 끔찍한 광경을 목격한다. 한 남자가 천장에 목이 매달려 있었다. 목을 매서 죽었는데도 출혈이 심했다. 집을 더 수색하기 위해 지하실로 내려간 데커는 또 한 구의 시신을 발견한다. 이미 죽은 지 시간이 꽤 지났지만 시신은 부패가 거의 진행되지 않았다. 의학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다. 신고를 받고 달려온 경찰은 지난 2주 사이에 이 동네에서 4명이 살해됐다고 했다. 4명의 희생자를 남긴 두 번의 범죄는 모두 기괴하게 이루어졌다. 첫 번째 피해자는 기름 웅덩이에서 발견됐다. 두부에 난 총상이 결정적 사인이었다. 두 번째 피해자는 사슬에 감겨 기계에 매달린 채로 발견되었다. 이마에 기괴한 표식이 찍혀 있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죽음의 신 타나토스의 상징. 이해할 수 없는 것은 한 명은 하급 마약상에 다른 한 명은 은행 고위직 간부. 어떠한 연결고리도 없다는 것이다. 데커는 이들 살인사건에 어떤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문을 품는다. 한 명의 살인자 아니면 한 무리의 살인자들이 이 사건들의 배후에 있을 수도 있다. 데커는 도시의 경찰들과 함께 수사에 참여하기로 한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놀라운 소식을 듣는데 바로 동료 제미슨의 형부 프랭크가 사망했다는 것. 이 살인사건들에는 정말 어떠한 관련이 있는 것일까? 왜 하필이면 이곳 무너져가는 도시 베런빌에서 기이한 살인사건이 계속 일어나는 걸까? 과연 데커는 저주받은 자들의 도시 베런빌에서 미스터리한 살인사건의 진실을 밝힐 수 있을까?
나는 아내와 딸을 죽인 살인자를 몇 번이고 다시 잡으려 하고 있어. 이 일은 절대 끝나지 않을 거야. 세상에는 늘 살인자들이 있을 테니까. 그러니 이게 내 세상이다. 내 세상에 온 걸 환영한다. 모든 것을 기억하는 남자와 죽음을 선택한 남자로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킨 데커 시리즈의 네 번째 이야기. 30편이 넘는 소설이 출간되는 족족 뉴욕 타임스 베스트셀러 1위에 오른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범죄 소설가 데이비드 발다치의 신작 폴른, 저주받은 자들의 도시, 데이비드 발다치 장편소설 북로드.